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강추위로 인해서 수온조가 뚝 떨어졌는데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영하 15도 이쪽 저쪽이 될 것 같습니다. 온도계가 급히 내려가고 있을 텐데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또 추울 때가 많습니다. 그때 온도계 같은 사람들은 외부의 기온이나 날씨나 환경의 영향으로 뚝 떨어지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같은 추위 아래서도 보일러 같은 사람들은 다릅니다. 잘 대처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보일러는 실내에 온도 조절기가 있기 때문에 밖에 아무리 추워도 날씨가 내려갈수록, 기온이 내려갈수록 온도 조절기를 올리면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온도계 같은 사람들은 언제나 외부 환경과 상황에 직접 영향을 받습니다. 이들은 자기 안에 스스로 조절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항상 밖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탓을 합니다. 부모 탓, 시대 탓, 날씨 탓, 정부 탓. 그러나 보일러처럼 그 안에 조절기를 갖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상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외부 여건이 변해도 자기 스스로 대처하는 중심이 뚜렷한 그리고 균형 잡힌 신앙과 인격의 삶을 살기 때문에 능히 잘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지난 과거를 돌아보는 과거 중심형의 사람과 하나는 앞을 내다보는 미래 지향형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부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외적인 요인과 여건에 의해서 좌우되는 온도계 같은 삶을 산 사람들은 과거 지향형의 삶의 자세를 가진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언제나 현재를 살면서도 시선이 과거에 머물러 있고 시계가 과거의 어느 시점에 정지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항상 옛날이 좋았다는 말만 하고 있고 지나간 추억만 파먹으며 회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도 조절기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은 바로 자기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뚜렷한 중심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미래를 바라보면서 어떤 난관이 와도, 어떤 시련이 와도, 어떤 문제와 역경에 부딪혀도 그들은 감당하면서 도전하면서 변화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지나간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주는 경고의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에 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즉 뒤로 물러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 앞을 향해 진군하고 미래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와 비슷한 말씀하셨는데 누가복음 9장 62절에 보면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다. 농부가 논밭에 일을 하러 가서 쟁기를 잡고 소를 몰면서 뒤를 보고 논밭을 간다면 꾸불꾸불하게 되거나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쟁기를 잡았으면 앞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전도를 다 마친 다음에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이제 사형당할 때를 기다리고 있는 중에 옥중서신을 씁니다. 그 중에 빌립보 교회를 향해 보낸 빌립보서 3장 13절에서 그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걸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한 일 뒤에 있는 건 다 잊어버리겠다. 좋았던 것도 힘들었던 것도 기뻤던 것도 슬펐던 것도 나는 거기에 매이지 않겠다. 나의 자세는 뭐냐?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받으려고 그것을 위해 나는 달려갈 것이다 라는 미래를 바라보는 소망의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미래 지향적인 신앙관과 가치관과 삶의 자세를 가진 사람들은 어떤 난관이 주어져도 어떤 역경을 만나도 다 극복해냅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환경 탓만 하고 외부 탓만 하고 지나온 과거만 돌아보고 거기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쉽게 역경 앞에 무릎을 꿇고 굴복합니다. 당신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련과 고난이 와도 믿음으로 극복하는 미래지향적인 도전과 변화의 사람이신가요? 아니면 조그만 어려움 앞에서 탓을 하면서 때문에 때문에 찾으면서 쉽게 굴복하는 분은 아니신가요? 인류 역사는 언제나 미래지향적인 신앙과 소망을 가진 비전의 사람들에 의해서 진보하고 변화되고 발전해 왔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두가 다 힘들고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역경 앞에서 굴하지 않고 온 민족이 단결하고 온 교회가 하나 되고 당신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역경을 헤쳐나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끝에 우리에게 좋은 때를 예비해 주실 거라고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2차 대전의 영웅으로 알려진 영국의 수상 윈스턴 처칠은 2차 대전 승리를 이끈 다음에 그의 모교인 해로 고등학교를 방문합니다. 선망의 눈길로 바라보는 어린 후배들 앞에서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연설합니다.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마시오. Never give up. Never, never, never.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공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고 실패는 치명적인 것이 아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적으로 하는 용기다. 라는 말을 남깁니다. 우리나라는 불행하게도 OECD 36개국 중에서 자살률 1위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 때마다 매일 평균 37.5명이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는 선택을 합니다. 약 40분당 한 명이 목숨을 잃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도 그런 불행한 행렬이 이어질 것입니다. 죽음의 영이 이 나라를 덮고 있습니다. 어둠의 영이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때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비전을 갖고 소망을 갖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생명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생명의 대열에 동참하도록 돕는 저와 당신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바라보십시오. 장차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그리고 이 세상에서 하루하루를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시며 승리하시는 당신이 되기를, 모든 방송가족 되기를 축복하고 싶습니다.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 건강을 잘 하시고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